하지 말라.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별 생각 없이 주사위를 던졌는데 주사위 숫자가 999가 나온 게 아니겠어요? 주사위 1등을 기대하며 칭호부터 바꿔줬답니다.
그 다음 날.
주사위 이벤트에 당첨되었다고 전서구가 날아왔군요.
상자는 이렇게 생겼구나.
상자에서 부터 10억까지 랜덤으로 보상이 나오는데요. 딱 중간이 5억 정도만 나와도 감지덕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상자를 한번 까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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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거 장짜리 아니야?
무려 10억이 나왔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AK 형님 떨. 가뭄의 단비 같은 지전인데요.
이 돈 착한 데 쓰겠습니다. 신사답게.
본론으로 들어와서 우직하게 바쿠를 패던 조승훈이가 드디어 만렙을 찍었는데요. 대충 경험치를 까주고 바로 전직을 시켜줬는데요. 보텟은 879개를 받았습니다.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큰 칼무사부터 조승훈이까지 사냥하면서 모은 상제를 처분하니 10.5억을 얻었군요. 상제도 처분했으니 다시 사냥을 해야겠죠. 원래 계획은 오행기부터는 쩔경으로 키우는 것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격수로 사용할 장수들이 없는 상황이라서 오행기로 사냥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 남자가 어찌 이랬다 저랬다 하오.
차기 격수로 동방은하를 생각했었는데 동방불패는 아직 만렙이 안 돼서 사냥을 못하는 상황이고요. 동방불패 사냥은 택도 없는 부분이죠.
장풍!
그래서 원래 계획과는 다르게
좆됐다.
어차피 각성해도 계속 사냥해야 하니 더럽게 비싼 봉기부를 사서 껴줬고요. 본섭에서 지천뇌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천뇌의 스킬 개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군 마나의 절반을 소모해서 데미지가 추가되는데요. 그니까 아군의 정기를 흡수하는 아주 음탕한 기술이라는 뜻이죠. 지천뇌의 데미지를 올리기 위해서 다른 용병들의 스탯을 올지력으로 찍어줬습니다. 이 정도라면 데미지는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꼬마 도철도 신나서 춤추는 거 보세요.
야, 저거 때리는 거 아니냐?
한동안 고생을 했었던 나체 대위덕도 이제 옷을 입혀주도록 하고요. 스탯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기모지?
준비가 끝났으니 바로 사냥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사냥터는 미리 생각해둔 곳이 있었는데요. 바로 각산문입니다. 처음부터 도발부 사냥이 아닌 한 부대씩만 사냥을 할 생각이라 경험치가 잘 나오는 각산문을 선택했는데요. 뇌속성 몹이라 대위덕이 체력을 잘 깎아주지 않겠습니까? 대위덕으로 각산문의 체력을 깎아주고 오행기의 지천뇌 한 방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플랜을 세워봤습니다.
한 부대만 잡아도 경험치가 무려 1780만이라서 성공적으로 사냥이 된다면 오행기로 만렙이 될 때까지 사냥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한번 사냥을 해볼까요?
이게 아닌데.
발사되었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그토록 기대하던 나로호의 발사 장면을.
이거 실화인가요? 여러 시도 끝에 한번 잡는데 성공을 했지만
동요하지 마시오.
이크! 이크! 이크!
당신에게 승산은 없소.
그래 보이네요. 본진이 수시로 터져버려서 이대로는 사냥이 안 되겠더라고요. 현타가 세게 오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플랜으로 넘어가야겠죠. 진칠지도로 사냥을 해볼까요? 오행기는 무기 스킬도 느리긴 마찬가지라 이전처럼 스킬을 난사하긴 힘든데요. 대위덕으로 체력을 어느 정도 깎아주고 사냥을 해야겠습니다. 대위덕의 스탯을 다시 초기화시켜주고 이전까지 사냥했던 바쿠를 다시 잡아보겠습니다.
1억이 있나요?
쿨타임이 대충 19초 정도 나오는군요. 좀 많이 느린 것 같아서 사냥터를 산미호로 바꿔봤는데요. 산미호는 15초 정도로 쿨타임이 줄었는데요. 비교적 빠른 쿨타임에 산미호를 잡을지 아니면 높은 경험치의 바쿠를 잡을지는 천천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고통스럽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오행기 전직과 사냥터를 찾아봤는데요. 지천내로 사냥은 택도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군요. 다음 시간에는 바쿠와 산미호를 1시간씩 잡아보고 오행기의 사냥터를 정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